드디어 뮤지컬 배우이자 트로트 가수로 활발히 활동 중인 에녹이 그의 첫 번째 아파트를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무려 삼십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주거지로 그의 피땀 눈물이 담긴 꿈의 공간입니다. 삼 년간 꾸준한 절약과 저축 끝에 드디어 자신의 보금자리를 마련한 에녹의 놀라운 성공 스토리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서울의 중심부, 도심의 화려한 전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고급 주거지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최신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탁 트인 창문을 통해 쏟아지는 자연광은 마치 에녹의 밝은 미래를 상징하는 듯합니다. 그의 아파트 내부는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로 꾸며졌으며 각 공간은 에녹의 취향이 그대로 반영된 맞춤형 설계로 완성되었습니다. 특히 대리석으로 마감된 주방은 최신식 주방 기기들로 가득해 평소 요리에 관심이 많은 에녹이 팬들과 함께 요리 실력을 뽐낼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에녹은 이제 집에서 친구들을 초대해 홈파티도 열고 음악 작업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져 너무 행복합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에녹의 인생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과거 교통비조차 없어 오디션을 포기해야 했던 날들을 고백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시절을 이겨내며 한 걸음 한 걸음 자신의 길을 개척해왔고 그 결과 이제는 삼십억 원의 아파트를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파트는 저에게 단순한 집이 아닌 제가 꿈꿔왔던 삶의 시작을 알리는 곳입니다라고 말한 에녹의 말에서는 그의 남다른 감회가 묻어났습니다. 그는 어려운 시절에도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매일 연습과 공연을 병행하며 뮤지컬과 트로트 무대를 넘나드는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이 오늘날의 성공을 이끌어냈으며 이제는 더 넓고 깊어진 무대로 팬들에게 보답하고 있습니다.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로서 완벽한 방음 시설은 필수입니다. 에녹은 이 아파트에 자신의 음악 작업실을 마련해 언제든지 녹음과 연습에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그는 이제는 집에서도 마음껏 노래하고 연습할 수 있게 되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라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또한 아파트 곳곳에는 팬들로부터 받은 소중한 선물과 공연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어 그의 집은 마치 작은 갤러리를 방불케 합니다. 팬들이 보내주신 편지와 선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라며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에는 피트니스 센터, 수영장, 카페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에녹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는 이제는 집 근처에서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하며 삶의 질이 더욱 높아진 느낌입니다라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에녹은 뮤지컬 무대에서 아르망 역을 맡아 또 한 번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섬세한 연기와 노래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삶의 철학과 사랑의 깊이를 전달합니다. 뮤지컬은 제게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예술입니다라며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에 나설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영감은 동료들과의 협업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에녹은 손태진의 음악적 깊이를 존경하며 신성의 따뜻한 마음가짐에서 배울 점이 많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저는 여전히 배울 것이 많고 앞으로도 끝없이 성장할 것입니다라며 더 나은 내일을 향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에녹은 이번 아파트 구매를 단순한 거주지 마련이 아닌 자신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저는 더 많은 음악과 연기를 통해 대중에게 감동을 전하고 싶습니다. 무대 위에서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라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꿈의 집에서 시작된 이 새로운 여정은 앞으로 더욱 다채로운 활약과 감동을 예고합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연기를 통해 앞으로도 더 많은 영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에녹의 무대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에녹은 과거의 어려움을 딛고 일어나 이제는 꿈꾸던 아파트에서 새 출발을 시작합니다. 그의 삶은 한편의 드라마처럼 감동적이며 앞으로도 그가 걸어갈 길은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합니다. 에녹의 삼십억 원 아파트 공개는 그의 노력과 헌신이 만들어낸 하나의 결실이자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가는 발판입니다. 팬들은 그와 함께 꿈꾸며 그의 여정을 응원할 것입니다. 또한 에녹의 이름이 한국뿐만 아니라 국제음악계에서도 점점 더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뮤지컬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재능과 꾸준한 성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녹은 뮤지컬 무대에서 갈고 닦은 폭넓은 표현력과 가창력을 바탕으로 트로트 장르에서도 자신만의 색을 입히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단순히 장르를 넘나드는 도전에서 그치지 않고 각 장르의 매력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국제 전문가들은 에녹을 두고 뮤지컬 무대의 경험이 트로트 음악에 더해져 그의 무대는 항상 신선한 감동을 선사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엠비엔의 불타는 트롯맨 무대에서 감성 가득한 목소리로 최종 라운드까지 진출한 에녹의 퍼포먼스는 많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음악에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진심 어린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평가는 에녹의 독창적인 음악적 감각을 설명하는 대표적인 의견입니다. 국제 부동산 전문가들도 에녹이 선택한 삼십억 원 아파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지가 아니라 그의 새로운 삶의 시작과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상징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에녹이 오랜 기간 꿈꿔왔던 생활의 시작점인 이 아파트는 그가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보여줍니다. 서울 중심부의 고급 주거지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현대적이고 모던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스마트홈 시스템을 통해 편리한 생활을 제공합니다. 방음시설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작업실 덕분에 에녹은 언제든지 음악 작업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더욱 촉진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문가들은 에녹이 이 공간에서 창조할 음악은 분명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예측하며 그의 앞날에 큰 기대를 보였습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은 에녹의 목소리가 단순히 아름다운 음색에 그치지 않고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탁월한 전달력을 겸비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그는 노래할 때마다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진솔하게 담아내며 청중과 강력한 소통을 이룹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예술적 감각과 인간적인 진정성을 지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에녹의 다재다능함은 뮤지컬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능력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 밖에서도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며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에는 사람을 위로하는 힘이 있으며 무대에서의 에녹은 진정한 예술가의 모습이다라는 국제평론가의 평가는 그의 음악과 예술에 대한 깊은 이해를 잘 나타냅니다. 전문가들은 에녹의 아파트 구매가 단순한 자산 증식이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평가합니다. 이 아파트에서 에녹은 삶과 예술의 균형을 이루며 음악과 연기 활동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공간은 그가 자신의 재능을 더욱 발휘하고 예술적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될 것이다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에녹의 성향은 그의 아파트 곳곳에 잘 드러납니다. 그는 팬들에게 받은 편지와 선물을 소중히 간직하며 이를 통해 끊임없이 영감을 얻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팬들과의 교감을 예술로 승화하는 그의 태도는 다른 아티스트들과 차별화된 요소라고 평합니다. 에녹은 이번 아파트 구매가 단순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더 많은 음악적 도전과 무대 위에서의 성장을 꿈꾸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에녹의 음악은 앞으로 더욱 깊이 있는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의 연기와 노래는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큰 울림을 줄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그의 아파트는 이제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그가 앞으로 펼쳐나갈 예술적 여정의 첫걸음입니다. 에녹의 음악과 연기는 그를 지켜보는 팬들에게 끊임없는 영감과 위로를 선사하며 그의 이름은 한국을 넘어 국제 무대에서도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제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에녹의 앞날을 기대하며 그의 음악과 연기가 앞으로도 더 큰 감동과 성공을 이끌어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무대는 이제 진정한 시작을 알리는 시점에 있다는 평가는 그의 성장을 예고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에녹은 이제 자신만의 무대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아파트에서 시작된 이 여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더 나은 내일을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에녹의 발걸음은 계속될 것입니다.